어, 저희 동네는 경북 영주시입니다. 이쪽에 외국 인력 어, 인건비는 얼마인지 한번 알아볼까요? 어, 저희, 저는 이제 반사필름을 지금 피복 중인데, 저는 예전에도 제가 깔아봤었는데, 아우, 무릎이 아작이 나더라고. 그래서 못 하겠더라고. 그래서 전문 인력을 고용을 해서 이제, 어, 지금 하고 있는데, 요분들이, 요분들이 이제 저기 반사필름 피복을 하고 있는데, 하루에 인건비가 얼마냐? 어, 십사만 원. 오전, 어, 픽업을 저희가 다섯 시 반까지 가요. 거기 집결지에. 집결지에 다섯 시, 새벽 다섯 시 반에 픽업을 해서 저희 밭으로 데리고 와서, 어, 일을 시작하는데, 요분들이 그럼 와서 뭐 커피 한 잔씩 하고, 오전, 오전 여섯 시부터 그 일을 시작해요. 그 다음에 오후 다섯 시 반까지 시마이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저 하루 일당이 십사만 원. 그리고 점심은 이분들이 다 싸와요. 어? 저분들이 이제 태국에서 온 분들이야. 어, 우리 단, 단골, 단골이지. 단골로 저희가 하는데, 그리고 점심은 싸오고, 참 같은 경우는 뭐 저희가 알아서 뭐 제공을 해주죠. 뭐 이렇게 빵이라든지, 빵은 잘 안 먹더라. 뭐 한타 이런 거 잘, 자주 먹고, 뭐 바나나 이런 거 먹고, 어, 그렇게 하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여자들은 어, 며칠 전에 잎따기를 저희가 시켰지. 잎따기를 시켰는데 거기에는 어, 하루 일당이 십이만 원, 여자는 십이만 원. 그분들도 어, 점심 싸우고, 어, 그리고 한국, 한국은 뭐 만 원씩 더 비쌀 거예요. 그리고 점심을, 아, 만 원씩 더 쌌나? 하여튼 뭐 점심은 한국 사람은 저기 내국인들은 점심을 저희가 제공하는 걸로 해서, 그리고 뭐 한국 인력과 저기 <clears throat> 외국 인력과 뭐 장단점인데, 외국 인력들은 이제 말귀, 말귀를 못 알아먹어. 어? 자기 일만 하는 거야. 그 대신 일을 깔끔하게 반사필름 깔아놓은 거 봐. 어? 엄청 잘하잖아. 아, 돈 주고 깔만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정말, 정말 잘 깔고 일도 잘하고. 네. 그 대신 뭐 중, 중간중간에 뭐 저기 뭐 일 시킬 게 있잖아. 그러면은 이제 말이 좀 안 통해서 뭐 번역기를 좀 써야 된다거나 뭐 그런 거 있고, 어, 내국 인력들은 뭐 한국말이 잘 통하니까, 어, 같은 나라 사람이니까 뭐 그렇게 쓰셔도 되고. 근데 어, 외국 인력들은 저희가 픽업을 가야 돼. 픽업을 해주고 또, 또 픽업을 내려다 모셔다 왔, 모시고 왔다가 모셔다 드리고 이렇게 해야 되고, 그 내국 자국 자국인들은, 어, 내국 한국인들은 따라서 차를 타고 와. 대신 차비를 좀 찔러줘야지. 얼마더라? 어, 오만 원인가 뭐 이렇게 한 차에 오만 원씩, 두 차 오면은 뭐 십만 원, 한 차에 다섯 명씩 타고 오거나 뭐 여섯 명씩 타고 오니까 그렇게 해서 주고. 그래서 뭐 저기 자기가 본인 밭에서 뭐 잘 아시는데 뭐 잘 쓰던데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는 어 외, 외국 인력도 쓰고 내국 인력도 쓰고 다 써봤는데 뭐 다 잘, 일, 일들 잘 하십니다. 필름 깔아놓은 거 봐라. 와. 저는 뭐 깔면 대충 깔거든. 그래서 욕 많이 먹어요. 왜 이거 이렇게 깔았냐고. 어? 이, 이 사람들은 뭐 반사 필름을 잘 깔고 있어. 지금 반사 필름을 까는 시기죠. 우리, 우리 보통 이제 벌써 깐 사람이 있어. 한국 사람들은 어, 성질이 뭐 급하거든. 막, 어, 색깔도 내야 되고 하니까 그냥 후딱 가서 깐다고. 그 지금 모자려가지고 <laughs> 반사필름 모자려가지고 저분, 저분들이 이제 홍, 홍로에 쓰던 거, 홍로에 쓰던 걸 좀 갖다 가져와서 좀 깔아 달라고 이렇게 하고 있고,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시간이 좀 남거든요. 이렇게 하고 평소에 비해서 두 명 쓰면 시간이 남더라고. 뭐 좀 일찍 끝나면 저는 뭐 사람이 좋아서 뭐 일찍 보내드립니다. 어? 자, 우리 어우, 사랑해요. 사랑해. 봐, 깔끔하게 깔아놓잖아. 요것은 이제 반사필름 피복기. 요게 특가라고 하는데 뭐 끌고 이걸 반사필름을 장착을 해서 끌고 가서 이렇게 피복을 하는데 그렇게 아, 안 해요. 그게 끌고 가느니 뭐, 어, 끌고 가느니 뭐 이제 끌고 가는 게 힘들어. 어. 그래서 여기 보통 이렇게 세워놓고 주차해놓고 여기서 반사필름을 쭉 당겨서 쓰죠. 그냥 반사필름 이동하는 거야. 이동. 이동해서 여기 갖다 세워놓고 여기서 서 쭉 잡아 당겨서 그렇게 해서 이제 피복을 하고 있고, 지금 홍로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저기 지금 이제 저, 저분들이 이제 저거 피복하고 이제 걷어가는 것까지 저희가 시키고 있죠. 요 보통 이제 홍로에 저 가을에 깔았잖아. 그래서 수확 다 하고 나서 보통 바로 벗기는 게 맞지. 어. 뭐 지열도 그렇고 뭐 하니까 저는 뭐 조금, 조금 늦게 깔, 늦게 벗기는 경향이 있어요. 아, 늦게 안 할 거가 일찍 하면 내가, 내가 해야 되거든. 무릎이 아작 나가지고 난 못하니까. 이제 뭐 다 됐지 뭐. 우리 형제들도 무릎, 본인들의 무릎 잘 지키고 뭐 좀 힘들다 안 될 것 같다. 그럼 우리 어 외국 인력이나 뭐 하여튼 타 인력을 써가지고 어, 고용을 하셔가지고 그래 쓰셔야지. 아, 인건비 아끼느라고 뭐 자기 본인들이 하시다 보면은 무릎이 그냥 아작나요. 걸어 다니지도 못해. 어? 그래가지고 잘 판단하셔가지고. 저 근데 인건비가 좀 비싸긴 비싸다. 어쩔 수 없지 뭐. 난 힘들어서 못 하겠는데 뭐. 응. 하여튼 또 색깔 잘 내시고 또 부사까지 판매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파이팅!